시간에 이거 조기 재배하고 그 다음에 만기 재배에 따라서 이 그 여기 요 삼십 일 날, 이 삼십 일 날 이제 생식생장이라는 게 유수 분화를 얘기하는 거죠. 예, 유수 분화 시점이 먼저 오느냐, 아니면 최고 분할이 먼저 오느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이거는 재배법에 따라서, 재배법에 따라서 구분한 방법이고, 그 다음에 그 품종에 따라서, 품종에 따라서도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이제 조생종이냐, 만생종이냐, 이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조생종 같은 경우는 수확을 빨리 끝내야 돼. 조생종은. 만생종은 수확을 늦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조생종은, 만생종은 라이프 사이클 본다라고 하면, 자, 수확을 빨리 끝내야 되는 거고, 이건 수확을 늦게 해도 돼. 그래서 시점을, 시점을 똑같이 출발시켰어요. 근데 조기하고 만기 재배에서는 차이점이 있죠. 얘는 수확을 똑같이 맞췄어요. 수확을 똑같이 맞춰요. 시작이 달라요. 시작점이 달라요. 예, 요게 조기 만기 재배 특징이고, 조생종, 만생종은 시작은 같지만 끝이 달라. 예, 그러면 어, 일단 삼십 일, 여기 수확으로부터 여기 삼십 일 유수 분화는 생식생장이잖아. 이 생식생장은 품종마다 같다 다르다. 거의 비슷하다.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럼 뭐가 다르다? 이 앞부분이야. 생식생장이 아니라 영양생장 기간이 달라진다라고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늘 똑같아요. 여기 삼십 일, 여기 삼십 일, 여기로부터, 여기로부터. 예, 이 정도면 삼십 일 정도 되겠죠? 예, 똑같은 폭이죠. 이 정도? 똑같은 폭, 똑같은 폭. 좀 더 많이 왔나? 자, 어쨌든. 그러면 얘는, 어, 최고 분할기가 언제 오게 해서 영양생장, 영양생장이 이렇게 오게 되고, 얘는 영양생장 똑같이 이렇게 오게 돼요. 자, 영양생장 여기 왔죠? 얘 영양생장 여기 왔죠? 음, 어차피 시작이 똑같으니까 얘도 똑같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오게 돼요. 그러면은, 어, 조생종 같은 경우는 누가 먼저 왔어? 여기 생식생장을 시작하는 유수 분화가 먼저 오고 최고 분할기가 늦게 오게 돼요. 자, 만생종 같은 경우는 최고 분할기가 먼저 오고 그리고, 어, 유수 분할기가 늦게 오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어, 제 재배법에 따라서, 재배법에 따라서 조기 재배냐 만기 재배냐에 따라 또 모양이 비슷하고, 아, 달라지고요. 그다음에 품종에 따라서 조생종, 만생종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 마치 조기 재배하고 조생종하고 똑같이 생각하고 만기 재배랑 만생종이랑 똑같이 적용을 해가지고 이 개념이 이제 이게 주, 그 혼란을 가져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질문, 어, 많이 받았고요. 또 이, 지금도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이걸 조금 더 설명드리는 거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시험에서는 요게 출제가 됐어요. 요거는 아직 한 번도 출제가 안 됐어요. 근데 요거는 한두 번인가 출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기준으로 잡아주세요. 이걸 기준으로 잡고, 그리고 이건 예외다. 얘를 기준으로 잡고, 이거는 그 반대다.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둘 다 기억하려고 하지 말고, 그럼 자꾸 개념이 헷갈려 버려. 그래서 요걸 먼저 잡아놓고, 이게 기준이야.